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돈과 시간을 벌어줄 똑새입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니까 빨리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드실 텐데 오픈마켓 입점을 위해서는 아직 한 가지 행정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만드셨다면 그 다음은 통신판매업 신고입니다. 대부분의 오픈마켓에서는 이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요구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오늘은 이 통신판매업 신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부이십사로 들어가 줍니다. 로그인을 먼저 해주시고요. 검색창에 통신판매업 신고라고 입력을 해주셔도 되는데 그럴 필요는 없고 자주 찾는 서비스에서 두 번째 창으로 들어가시면 통신판매업 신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시고요. 신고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통신판매업 신고창이 나옵니다. 뭔가 입력할 게 많은데 겁먹지 마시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상호와 사업자 등록자 번호, 연락처, 그리고 소재지, 사업장 주소를 적어주시고요. 대표자 정보도 똑같이 적어줍니다. 그리고 판매 방식은 인터넷, 취급 품목은 종합몰, 인터넷 도메인 이름은 네이버로, 혹은 쿠팡에 입점하셨다면 쿠팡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은 오픈마켓에서 받을 수 있는데요. 사업자 등록증으로 오픈마켓에 입점하면 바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의 경우에는 스마트 스토어 센터로 들어가서 판매자 정보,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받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받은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첨부해 주시고 신고증 수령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온라인 발급으로 가능한데 온라인 발급이 가능하지 않은 지역도 있으니까 그 경우엔 방문 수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도 체크를 해주시고요. 민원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인증창이 한 번 더 뜨는데 인증을 한 번 더 해주시면 이렇게 서비스 신청 내역이라고 통신 판매업 신고를 잘 되었다는 게 나옵니다. 보통 삼 일 정도 기다리면 이렇게 발급 완료라고 해서 승인이 나오는데 사만 원 정도의 수수료를 내고 출력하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처음에 사업자 등록증부터 만드시고 만든 사업자 등록증으로 오픈마켓 입점을 합니다. 입점한 오픈마켓에서 구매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발급받고 그 구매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정부이십사에 제출해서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기존 통신판매업 신고가 이미 되어 있으신 분들이라면 위택스에 들어가시면 발급 비용만 내시면 기존 통신판매업 신고증이 갱신됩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쉬운 통신판매업 신고를 알아봤는데요. 처음이 어렵지 한번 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돈 버는 하루 되세요.